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건강운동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누워서 하는 하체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. 영상 속 동작을 함께 따라해 보시죠. 이상근 스트레칭 운동입니다. 양무릎을 세우고 바로 눕습니다. 한쪽 다리로 반대쪽 다리 허벅지에 양반다리 자세를 합니다. 양반다리 반대쪽 다리 뒤에 양손으로 깍지를 낍니다. 깍지 낀 양손을 몸쪽으로 15초간 당깁니다. 양쪽 번갈아가며 15초씩 스트레칭 합니다. 이 운동은 무릎과 골반, 허리 통증이 발생하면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골반과 허리 스트레칭 운동입니다. 양 무릎을 세우고 천정을 바라보고 바로 눕습니다. 양손은 바닥에 댑니다. 무릎을 옆으로 비틀어 스트레칭 합니다. 오른쪽, 왼쪽 번갈아가며 각각 15초씩 스트레칭 합니다. 이 운동은 허리 통증이 발생하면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교각 운동입니다. 양무릎을 세우고 천장을 바라보고 바로 눕습니다. 양손은 바닥에 댑니다. 엉덩이부터 등까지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립니다. 같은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. 이 운동은 허벅지와 종아리에 통증이 나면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운동은 하체 건강에 유용한 운동입니다. 시간 나실 때마다 따라해 보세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